어! 선이 왔어! 선이 왔죠?
아, 너무 귀여워.
어, 궁금했어. 아유.
아이고, 내 새끼. 저 지금 저 신발 벗고.
아유, 엄마한테 폭 안기는 거 봐.
너무 예쁘죠?
어, 진짜 너무 예뻐. 뭐야 이거? 학교 숙제 갖고 왔어?
가면 거기다 걸어야지.
머리가 아빠랑 비슷하네. 아빠 스타일이.
뒷모습이. 손 닦고 오세요.
아, 손 닦고 오세요.
아우, 귀여워.
아유, 착하네. 네, 그러고.
하늘에서 내려온 선물.
진짜. 맞아. 너무 축하드렸어요, 그때 진짜.
저희 결혼기념일 십 주년 되던 날 시험관 아기 임신 성공 소식을 들었거든요.
어, 감동. 다시 생각해도 감동이에요.
그래서 태명이 아, 이건 우연이
진짜 감동이었어요.
아,
아닌데 선물, 정말 선물이다 해서 태명을 선물이라고 지었거든요.
진짜 선물이네. 어.
그래서 그, 그 선자를 따가지고 이름을 선, 강선이라고
음. 음.
지었죠.
밥,
선 먹자.
선이 코 막혔어?
으.
코 좀 풀어줘. 음, 괜찮아?
이제 선이 이제 기침 안 해?
기침은 안 해요.
어.
아, 귀여워.
아, 귀여워.
귀여워.
저렇게 귀여울 수가 있어요? 진짜 똑같이 닮았다.
너무 닮았어요.
씻는 거 빼고.
어.
눈썹이 팔자 눈썹인데 똑같아요, 아빠랑.
선이 씻어도 먹을 수 있어? 와, 진짜 대단해, 대단해.
전아, 엄마 아빠랑 놀고 있어. 엄마 좀 힘드니까 조금만 있을게.
네.
아빠랑 있어.
귀여워.
아, 귀여워.
빠빠.
닮았네.
아니, 선이한테 너무 미안한 게 요새 엄마 힘들어라는 말을 자주 하더라고요. 그러면 안 되는데.
그래서 아빠랑 뭐 하고 놀까, 선이야?
맨날 숙제 다 하고 해요.
어? 아, 숙제 다 하고 해야 돼? 그럼 선이 숙제할까?
저거를 자기가 스스로.
아빠, 아빠 옆에서? 여기서 숙제할까?
아.
아, 숙제 가지러 가는 거야?
아, 여기 있네.
어, 그래?
어머, 착실하다.
좋아. 덧셈 해보자.
말을 너무 잘 듣는데요?
그치? 그치? 구. 육 더하기 이는?
팔.
팔.
뭐야?
애기.
아니, 나이가 몇 살이죠?
선이가 여덟 살.
근데 어떻게 저렇게 집중력이 강해요?
네, 아니 저, 저거 연산만 좋아해요.
육, 그치.
아니, 사십 분 동안 한 번도 안 일어났다고요?
아니, 너무 찐득하게 사십 분을 앉아있는 게 여덟 살답지가
와.
여섯 살 때
않아. 예.
그러게요.
십 분 단위로 화장실 가고 말했는데.
네.
저 진짜 주변에서 엄마들이 놀랄 정도로 제가 안 시켜요. 왜냐면은 엄마 아빠가 놀았기 때문에 <laughs> 저희가 강요를 안 해요.
그건 좋더라.
<laughs> 강요 안 해요. 공부 강요를 일절.
오. 근데 그렇기 때문에 더 스스로 하는 걸 수도 있어요.
응, 응.
어, 아니 진짜 기특하다.
음.
네. 어, 줘봐봐.
봐봐.
어.
공부 다 한 거.
공부 아빠가 해줬어?
아니, 선이가 있어. 난 안 졸려.
선이 완전 잘하지?
엄마. 어.
이거랑
어.
선이가 덧셈을 잘할 것 같아? 뺄셈을 잘할 것 같아?
덧셈.
그럼 딩동댕. 그래, 맞아 해봐, 선이야.
네, 맞아.
그 답까지 알려줘요.
선아.
그래, 맞아, 해봐.
어, 엄마한테 뭐 말할 거야? 얘기해줘. 어.
엄마는 진짜 친구
아,
아, 어,
같다.
그럼.
엄마한테 애교가.